드시면서 아, 정성을 들였네 이렇게 하면서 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간이 숨이 조금 덜 죽었어도 말아보겠습니다. 조금 더 죽여야 되는데 보기보다 숨이 좀 덜 죽었네요. 그래서 밑에 부분은 좀 잘 말아집니다. 이렇게 딱 말아서 이렇게 한 끼 딱 먹을 수 있게끔 딱 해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먹기가 좋아요. 꺼내서 양념을 안에 싹 가다 놓으면 나중에 끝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